나만 믿어라. 여기.
계속 밀어붙이게. 돌격병들의 위치는 이 미니맵에서 볼 수 있다네.
방금 빛나는 구슬 같은 게 튀어나왔는데.
재생의 구슬이네. 구슬 가까이로 가면 자네 그리고 주위 아군의 생명력과 마나가 재생되지. A키를 누른 다음 가고자 하는 지점을 좌클릭하면 그곳으로 이동하면서 마주치는 적들을 공격할 수 있다네.
여기 좀 도와줄 수 있겠나, 우사?
나는 이미 튜토리얼을 마쳤다네, 젊은이. 자네 일은 자네가 해야지. 돌격병 몇 명쯤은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걸세. 잘했네. 마을에 도착한 것 같군.
여기가 어딘지 설명 좀 해주겠나?
이 세계는 까마귀 궁정이라고 하네. 악마 군주 디아블로가 이곳을 공격하는 모양일세.
디아블로.
감히 공포의 군주와 맞서겠다는 거냐? <laughs> 필멸자여, 공포의 맛이 느껴지느냐?
그럴 리가. 공포는 맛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.
으아! 네 놈을 삼켜주마!
아, 첫인상이 그리 좋은 친구는 아니군. 예절 교육 좀 시켜줘야겠어.
디아블로를 처치하려면 기술을 충분히 활용해야 할 걸세. 바로 그거네. 기술을 쓰면 일반 공격보다 훨씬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지. 잘 쐈네. 기억하게, 천공 탄환을 사용하면 돌격병 무리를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네.
해골병사들이 너무 많아. 후퇴해야겠어.
이거 안 좋은데 이 친구들 사기가 떨어지고 있어.
온 세상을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아. 돌격!
너무 우쭐대지 말라고.
격려 기술을 사용하면 자네와 자네 주변의 아군이 더 빠르게 공격한다네. 최대한 자주 사용하게.
아군 돌격병들을 격려하면 해골들을 좀 더 손쉽게 처치할 수 있을 거네.
나쁘지 않은데.
용기를 되찾았다고 살 수 있을 것 같으냐? 네 놈들은 여기까지다.
아군이 저 위에서 디아블로를 상대 중이네. 카메라 잠금을 해제하고 한번 보게. 그렇지.
지옥불로 태워주마!
녀석이 부상을 입었군. 지금이 기회일세. 원한다면 L키를 한 번 더 눌러 카메라 잠금 모드로 돌아갈 수도 있지.
이 땅과 이곳에 저주받은 영혼들은 모두 내 것이다.
누구 맘대로.
영원토록 네 놈의 영혼을 쫓겠다, 제임스 레이나.
잘했네. 허나 아직 끝난 게 아니네. 귀환석을 써서 내 쪽으로 오게.
끝내주는군.
이곳은 폭풍의 전당이네. 영웅들이 소환되어 전투를 시작하는 곳이지. 우리의 목표는 적에게서 아군 핵을 지키고 상대 핵을 파괴하는 거네. 양쪽 핵에선 돌격병들이 소환되는데 이들은 이 길을 따라 전진하며 서로 부딪히고 또 부딪히지.
즉, 디아블로의 핵을 파괴하면 끝이란 말이지. 간단하군. 근데 우리가 싸우는 이유가 뭐랬더라?
그러니까 이런 이름 말일세. 그렇게 머리 싸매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네.
나쁘지 않은데.
먼저 최전방으로 향하게.
누더기 놀고 싶다.
저 친구는 생각이 좀 짧았군. 혼자 요새를 공격하는 건 자살행위일세.
좋을 대로.
아군 돌격병들이 적진으로의 진출을 도울 걸세. 돌격병들을 앞세워 피해를 흡수하게. 포탑이 아주 강력하긴 해도 영웅보단 돌격병을 항상 먼저 공격한다는 걸 기억하게. 옆에 아군 돌격병이 있을 때만 포탑을 공격하게.
잘했네, 젊은이. 역시 자격을 갖췄군.
뭐 어쩌겠어. 부수는 데는 도 같았는걸.
돌격병과 돌덩이는 몸풀기였다. 이제 내 공포를 맛볼 차례다.
아, 그래? 잠깐. 공포를 맛봐. 벌써 두 번째군. 내가 똑똑히 가르쳐주지. 두려움이나 공포는 먹을 수가 없어. 그건 감정이라는 거야.
맞다, 맞다. 공포는 맛 못 봐.
봤지? 얘도 알아듣는구만.
그만!
잠깐, 방금 나 죽었는데.
걱정 말게. 시공의 폭풍에서 죽음은 영영 끝이 아니니까. 잠시만 쉬면 다시 살아나 싸울 수 있다네. 이번엔 내가 같이 싸워도 되겠나? 그럼 균형이 좀 맞을 것 같은데.
물론이지. 출발하자고, 친구. 이건 도무지 익숙해지질.
탈 것을 타고 다시 전투를 하러 가보세.
나만 믿으라고.
탈 것 버튼을 다시 누르면 거기서 내릴 수 있다네.
문제 없어. 얼마든.
잘했네. 이제 남은 건 적의 핵뿐이네.
특공대에 나가신다.
지금 저들을 공격해야 하네.
아주 좋아.
어이, 불도마뱀. 혹시 할 말 더 있나?
복수하겠다, 짐슬레이너. 아직 끝난 게 아니다.
이건 공평하지가 않잖아.
그댄 혼자가 아닙니다.
이번엔 또 누군가 했더니 여기서 또 만났군요.
노바? <laughs> 이제 여기가 좀 익숙해지는군.
긴장하시죠. 앞길이 험난할 테니.
하하, 뭐 언제는 안 그랬나. 어이, 도마뱀, 실력 한번 볼까? 이제 2라운드 시작이야.